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매주 안 남았죠? 매주가 아니고 다음 주 되네요. 자, 우리 예. 자, 3학년 언니, 누나, 형아들은 자, 고등부로 올라가서 예배를 드릴 거고요. 그죠? 그래서 오늘 날씨도 춥고 이러는데 우리 렘넌트들 지금 방학 안 했죠, 아직? 다음 주 중으로는 전부 다 방학을 할 것 같아요. 요번 주 중으로. 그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요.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14장 6절에서 7절 말씀. 글자가 안 보입니다. 자, 저 이때까지 지금은 현장 복음화 메시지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현장 복음화 메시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서론 부분으로 복음의 내용과 동기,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예수만이 길이 되는지, 그리고 저번 주에는 또 뭐 했습니까? 복음 현장 복음 메시지, 서론에 불과한 이 메시지를 여러분하고 나눴어요. 그러면 오늘부터는 1과예요. 1과가 들어갈 건데, 제일 여러분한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한테 지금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생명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새 생명을 얻었어요. 그래서 복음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이 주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주제가 복음과 생명이에요. 현장 복음화 메시지 5가지 주제가 있는데 요번에 지금 계속 할 거는 복음과 생명이에요. 그래서 자, 1과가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해서, 자, 다음 주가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이 뭐 하는 날이냐고 중등부한테 친구들이 묻지는 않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왜 이 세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친 사람들을 생각해 보니까 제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영향력을 너무 많이 끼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써놓은 우리가 달력을 보면 BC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AD가 나오잖아요. 기원전, 기원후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보면 기준이 뭡니까? 이 예수의 탄생으로 인해서 BC, AD가 나누는 거잖아요. 중등부 되면 이 정도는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 생명 이 부분이 여러분한테 각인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크리스마스를 그냥 아, 노는 날이다, 하루 정도 노는 날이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예수를 내가 만나기 전과 후가 여러분은 지금 생각해보면 다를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나는 예수님 만난 거나 안 만난 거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왜? 부모님 내가 태어나 보니까 엄마 아빠가 교회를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온 친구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해요? 나는 그냥 지내다가 누군가 선생님으로나 아니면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인 친구들은 삶이 확연하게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자, 여러분한테 이야기 5가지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인간의 문제와 여러분 계속 잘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원인. 인간의 문제는 어디서 왔나요? <laughs> 축구하다가 왔나 봐요. <laughs> 자, 어디서부터 왔나요? 여러분 잘 아는 창세기 3장에서부터 인간의 모든 근본 문제가 문제가 왔어요. 근데 도대체 왜 예수를 믿으라 할까요? 왜 예수를 믿어야 되죠? 우리는 예수를 믿으라 하는 이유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왜? 인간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거예요. 원죄. 여러분이 말하는 게 원죄 잘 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로마서 3장 23절에 의인은 없다 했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들지 못한, 그죠? 왜? 어떤 죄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 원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그때부터 어떤 삶을 살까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어떻게 해요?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 종노릇하며 사는 인생이 되었어요. 인간들이 전부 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너희 아비 마귀, 우리 아버지가 마귀인 거예요. 불신자는 전부 다 이런 삶을 살다가 끝내는 어떻게 해요? 죽어서도 로마서 6장 죽음에까지 죄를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여러분한테 이 내용이 늘 각인되어 있어야 돼요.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근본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다. 그 근본 문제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로, 원죄로 인해서 이 세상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삶은 누구의 지배 아래, 마귀 사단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되고 끝내 우리의 결론은 어떻게 해요? 죽음의 재앙 속에서 살다가 영원한 사망에, 영원한 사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전부 다 이거를 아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 땅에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한테 생명을, 참 생명을 주시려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 인간의 근본 문제와 죄와 사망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날을 기념하는 게 성탄절이라고 하고 다음 주잖아요. 그죠? 다음 주에 성탄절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그것도 중등부 정도 되면은 곰곰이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요한복음 요한일서 어떤 일을 하셨는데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영원히 우리를 해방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그러면 도대체 오늘 말씀하는 것들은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실까요? 첫 번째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33절. 오늘 요한복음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10장 여러분 지금 성경책이 있죠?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33절까지요. 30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 예. 나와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 여러분 어디에 가면 그 이야기 하잖아요. 어디 어느 교회 가는데 신약이 없고 구약밖에 없어요, 선생님. 그러면 어디에 갔는데요? 예수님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인정 안 하는 데가 또 있어요. 이단들은 그렇게 구별하면 돼요. 우리는 누구를 성부 하나님 맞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거를 뭐라 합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기독교잖아요. 그죠? 그런데 성자를 예수 그리스도 인정 안 하는 데가 많아요. 그래서 신약을 인정 안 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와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자체를 인정 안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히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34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 그죠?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두 번째 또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오늘 읽은 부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본문이죠. 본문 볼게요. 14장 읽었는데 우리 친구들 생각 안 나죠? 자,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그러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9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는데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그죠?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봤다고요? 아버지도 봤다고 했어요. 나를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도 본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도 함께 봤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예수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예수님만 따로, 하나님 따로, 성령 따로가 아니라 성삼위이신 하나님을 믿는 거기 때문에 자, 오늘같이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옵니까? 이 하나님은, 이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다. 이런 권세가 이 성령, 이 권세가 또 누구의 권세? 왜? 이야기했잖아요. 성령이 어디에 있어요? 지금 믿는 구원받은 우리 믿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 우리 마음속에 다 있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을 가진 권세는 본래 우리 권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세고 예수님의 권세인데 이 권세가 가진 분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니까 이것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 권세가 되는 겁니다. 이 권세를 여러분이 누리시기, 현장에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은 성삼위 일체이신 예수님이고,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을 깨달은 자들이 나와요. 자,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살펴볼게요. 베드로, 자, 마태복음 16장 16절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이야기 고백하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했어요. 지금도 살아계시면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 도마의 고백을 볼게요. 요한복음 20장 25절에서 28절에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때부터 부활하시면서, 자, 그리스도의 조건 여러분 저번 주에 이야기했어요. 그죠? 죄가 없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꼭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 대신 죽으셔야 된다. 죽음과, 그런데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고 부활까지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성경대로 말씀대로 우리의 모든 성육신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이는 곳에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시공간을 여러분 목사님 지금 계속 우리 교단의 말씀 흐름을 시공간 초월, 시공간 초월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도마하고 제자들이 모인 이 자리의 본문을 보면 요한복음 20장 한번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있는데 그냥 문도 닫혀 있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문도 닫혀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어떻게 해요? 내가 예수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내 도마하고 의심이 많은 여러분은 선생님 말하는 것도 못 믿고 말씀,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도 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믿음이 부족하니까 예수님이 도마한테 직접 보이시면서 어떻게 해요? 나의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을 봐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도마가 믿는 거예요. 보지 못하고 보고 믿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뒤에 뭐라 말했어요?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 더 복되다. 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은 그 자리에는 없었지만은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0절에 보니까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엄청 어떻게 예수님을 박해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고 이야기했어요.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고 사울이 잡아 죽였는데도 예수님은 그 믿는 자를 박해하는 자는 곧 나를 박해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사울이 바울로 다시 회심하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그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나고 나서는 전부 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했으니까 더 여러분이 더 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장면들이 너무 많아요. 마태복음 27장 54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전부 다 예수를 잡아 죽이라고 잡아 죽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장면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죽은 예수님이 나타나신 걸 보고 그런 예수님을 믿는 박해하던 자들이 입으로 시인했던 말이 어떤 거냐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저분이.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보면 유대인처럼, 그죠? 예수님을 잡아 죽여서 어떻게 십자가에 처형하고 매달린 사람의 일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해요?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 저번 주에 이야기했잖아요. 예수 사랑. 예수 사랑이 현장에 나가서 실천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예수님을 자, 어떻게 만날까요? 여러분 알고 있어요. 그죠? 어떻게?
어떻게 만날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님을 영접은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예수를 진짜 믿는 자. 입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믿는다는 것은 나의 진짜 어떻게 해요? 나의 주인이라는 걸 믿는 겁니다. 주인 될 때 또 그 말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내가 문 밖에 서서 어떻게 해요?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떻게 해요? 내 안에 모시는 자. 이거 내 안에 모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말씀 잘 알잖아요. 잘 듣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내 거가 되어서 예수님하고 말씀이 내 삶이 일치가 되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2장 5절에서 11절을 보니까 이 예수님이 주인 될 때 내 삶에 뭐가 오죠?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 삶은 내가 기준이 되어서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예수님한테 맡길 때, 그죠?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그래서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수님을 자, 여러분 다 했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학이 시작되면 여러분 시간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청소년 때 여러분이 지금 어떤 시스템을 안 갖추고 있으면 이 세상 나가는 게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공부할 때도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모든 문제가 다 여러분한테는 다 이미 끝났어요. 그거를 믿으시고요. 결론적으로 금토일이 무슨 요일인지 무슨 날이었는지 알고 계세요? 여러분 말씀 흐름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은 알고 있어요. 세계 산업인 대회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렘넌트 전도하기. 렘넌트 전도하기 제목이 뭐였어요? 2030, 2080을 어떻게 해요? 준비하라.
우리 렘넌트들한테 같아요. 중직자, 자, 세계 산업인 대회가 왜 중요하냐면요. 중직자 산업인들이 경제 응답을 받고 그 현장에서 응답을 받아야 미래가 있어요. 왜요? 그래서 산업 예배를 드리고 나서 곧바로 Remnant 전도하기 있는 거예요. 후대가, 자, 우리 중직자들은 밑바탕이 되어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미래의 주역의 밑바탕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고 말씀하셨냐면요. 제발 말씀과 기도에 대해서 중직자 산업인들도 말씀과 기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주셨어요. 우리 Remnant들도 말씀과 기도에 뭐? 말씀을 잡고 외우고 암송하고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에 그리고 이 흐름 속에 있어라. 자, 23년도가 이제 새해가 이제 불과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불과 없는데 얼마 안 남았는데 말씀과 기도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 흐름이라는 곳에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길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 안에는 모든 길이 다 있어요. 여러분 혼자서 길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지금 공부도 하고 어떻게 해요? 시험에 안 그러면 내신 성적에 좀 얽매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할 수도 있는데 그 이전에 여러분한테 영적 시스템 배우라고 늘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떻게 가는 길? 로마로 가는 길. 어떻게 로마로 갔는데요? 자, 로마로 가는 바울이 어떻게 갔습니까? 처음에 현장에서, 그죠? 현장에서 현장 다니면서 전부 다 다니면서 뭐 세웠습니까? 제자 세웠어요. 루디아, 빌립 전부 다 세우면서 현장 곳곳에 가는 현장마다 어떻게 제자를 세웠어요. 로마로 가는 길, 내가 먼저 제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먼저 말씀에 놓인 사람이 되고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에까지는 가서 어떻게 해요? 회당으로 가는 길, 자, 그리고 어떻게 갔습니까? 회당까지 가서 서원, 끝내는 왕, 황제, 로마까지. 강대국을 복음화해야 세계가 복음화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를 가는 길을 우리는 우리의 여러분의 로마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렵게 이야기해서 그런지 바울이 찾은 로마의 길이에요. 여러분의 나의 로마로 가는 길. 선생님은 내가 로마로 가는 길은 선생님은 어떻게 Remnant예요. 선생님의 로마는 마지막 끝은 로마가 Remnant예요. 그러면 나한테 로마의 길은 어떤가 생각해 볼 수 있죠. 많아요. 친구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자신이 내가 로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갈까요?
여러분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성령으로 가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가는데 그 세 번째 내용은 뭘 가고? 하나님 나라. 어느 현장에 가든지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사단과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학교를 가든 가정을 가든 친구를 만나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씀 기도를 흐름 따라하면서 예화를 들어주셨는데 어떤 예화를 들어주셨냐면 여러분 엄마가 오늘 무슨 말씀을 하셨는데 엄마 말을 안 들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혹시 집에서? 난리가 납니까? 안 그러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심지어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그러면서 예화를 들으신데 왕이 하는 말은 뭡니까? 그요 어명이라 하잖아요. 그러면 왕을 모시는 신하들이 어명을 따라야 될까요? 안 따라야 될까요? 따라야 되잖아요. 안 따르면 목 날라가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 합니까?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그지? 천명이다. 하나님 말씀은 천명인데 이 하나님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했는데 안 믿어지잖아요. 그죠? 내 끼 많아서 그래요. 내 머릿속에 하나님은 요만큼 있고 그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어요. 절대 비워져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는 예배 한번 들으면서 다른 걸로 채워져 있고 하나님은 요만큼 차지하는 거예요. 또 예배 한 번 더 드리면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성경 한 번 더 보니까 요렇게 채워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라는 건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이 메시지 듣고 할 때마다 다른 것들은 작아지고 하나님 것으로 성령으로 충만해, 하나님 것으로 충만해지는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절대 머리가 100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다른 <laughs> 생각하는 친구들 있죠? 자, 다른 것으로 어떻게 내 머릿속에 몇 프로가 하나님 것으로 충만해져가 있는지 여러분 점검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천명인 말씀을 안 믿으신다는 거는 좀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어명도 중요하고 부모님 말씀도 중요한데 하늘의 명을 거역하는 사람이 과연 어떤 삶이 내 미래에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 방학 동안에 청소년 수련회도 있고 자체 수련회도 있고 있어요. 지금부터 <laughs> 한숨 쉬는 친구가 있는데 그럴 필요 없고요. 그 흐름을 타면 돼요. 그 속에 앉아 있기만 하면 된다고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분반 공부하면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좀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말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답변 잘 해주시고 반 선생님이랑 포럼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또 언약의 여정 속에 늘 걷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 흐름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030년에서 2080년까지 하나님의 준비하시는 렘넌트로 잘 준비되어져서 미래 살리고 세계 살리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미래의 주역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